한국의 출산율은 세계 최저 수준입니다. 많은 청년들은 결혼을 미루고 집을 포기하고 미래에 대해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묻습니다. 요즘 젊은 세대가 책임감이 부족한 것 아니냐고. 이 문제는 개인의 가치관 문제가 아니라 구조가 만들어낸 결과일 가능성이 훨씬 큽니다. 일본은 한때 세계 2위 경제 대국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잃어버린 30년이라는 말을 듣습니다. 일본의 잃어버린 30년이란 1990년대 초 자산버블 붕괴 이후 약 30년간 일본 경제가 장기 침체와 저성장을 겪은 시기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잃어버린 30년 동안 일본은 먼저 경제 성장률을 잃었습니다. 한때 세계를 이끌던 경제는 장기 저성장과 정체의 늪에 빠졌습니다. 앞으로 나아갈 힘을 잃은 것입니다. 물가는 오르지 않았고 오히려 내려갔습니다. 이른바 디플레이션이 고착되면서 사람들은 지금 사지 않아도 된다는 생각에 소비를 미뤘습니다. 그 결과 임금 상승도 멈췄습니다. 물가는 움직이지 않는데 월급도 오르지 않는 사회. 열심히 일해도 삶이 나아지지 않는다는 감각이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기업과 가계는 점점 움츠러들었습니다. 투자는 줄고 소비는 위축되었습니다. 도전보다 방어가, 확장보다 생존이 우선이 된 사회였습니다. 또한 중요한 것을 잃었는데 그것은 미래에 대한 기대입니다. 열심히 해도 달라지지 않는다. 이 인식이 사회 전반에 퍼지는 순간 일본의 잃어버린 30년은 단순한 경제 침체가 아니라 한 사회의 자신감이 사라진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 핵심에는 디플레이션 그리고 그보다 더 위험한 기대의 붕괴가 있었습니다. 월급은 오르지 않았고 열심히 살아도 삶이 나아질 것이라는 확신이 사라졌습니다. 그 순간부터 일본의 청년들에게 결혼, 출산, 내 집 마련은 꿈이 아니라 리스크가 되었습니다. 부동산은 단순한 집 문제가 아닙니다. 한 사회에서 집은 곧 안정된 삶으로 들어가는 첫 번째 문입니다. 일본에서는 집을 사도 자산이 되지 않는다는 인식이 퍼졌고 한국에서는 집을 못 사면 정상적인 삶이 불가능하다는 압박이 커졌습니다. 방향은 달라도 결과는 같습니다. 청년이 미래 설계를 포기하게 됩니다. 저출산의 문제는 냉정한 현실 계산의 결과입니다. 소득은 불안정하고 주거 비용은 높고 양육 부담은 개인에게 집중된 구조. 이 조건에서 출산은 축복이 아니라 고위험 장기 투자로 인식됩니다. 일본은 이 계산을 바꾸지 못했습니다. 현재 한국 역시 일본의 청년들이 경험했던 것과 같은 방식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왜 집 문제가 출산의 문제와 연계되는가? 출산은 개인의 선택처럼 보이지만 그 선택이 가능해지는 조건은 사회가 만듭니다.
출산을 결정하는 데 필요한 최소 조건은 단순합니다. 안정적인 거주 공간, 예측 가능한 소득, 그리고 양육 비용을 감당할 수 있다는 확신. 이 가운데 핵심은 바로 주거 안정의 문제입니다. 집 문제는 출산의 출발선이자 첫 번째 관문입니다. 주택 구입과 임대 비용이 오르면 결혼은 늦어지고 출산은 미뤄지거나 포기됩니다. 아이를 낳을 집이 없다는 말은 감정적인 하소연이 아니라 냉정한 경제적 현실입니다. 여기에 또 하나의 장벽이 더해집니다. 주택 마련은 대규모 부채를 의미하고 출산은 소득 감소와 지출 증가를 동반합니다. 사회 초년생인 청년들이 이 두 가지를 동시에 감당하는 것은 매우 어려운 과제입니다. 그래서 출산은 선택이 아니라 합리적으로 포기되는 결정이 됩니다. 집값 변동, 금리 상승, 고용 불안까지 겹치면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은 더 커집니다. 이런 상황에서 가장 먼저 미뤄지는 선택은 결혼과 출산입니다. 일본은 이미 이 경로를 경험했습니다. 주거 불안은 결혼을 줄였고 결혼 감소는 출산 급감으로 이어졌으며 그 결과 인구 구조 자체가 흔들렸습니다. 출산율은 문화의 문제가 아니라 주거와 고용, 자산 구조의 결과물입니다. 한국의 청년들이 직면하고 있는 문제입니다. 주거 문제가 먼저 해결되지 않는 한 어떤 출산장려 정책도 기대한 효과를 내기 어렵습니다. 높은 출산율이 국가 경쟁력으로 이어지는 시대에 출산이 줄면 노동인구가 감소하고 내수 기반은 약해지며 인구 고령화로 인한 국가의 재정 부담은 커집니다. 결국 부동산의 문제는 한 나라의 미래 성장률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구조 변수입니다. 일본보다 한국이 더 위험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주거 불안이 어떻게 한 사회의 인구 구조를 붕괴시키는지를 일본은 한번 경험했습니다. 집값과 생활비 상승, 불안정한 고용, 그리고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 이 세 가지가 결합되자 일본 청년들은 결혼을 미루기 시작했습니다. 결혼이 줄어들자 출산은 급격히 감소했습니다. 중요한 점은 이것입니다. 출산율 하락은 아이를 낳고 싶지 않아서가 아니었습니다. 결혼할 수 있는 조건 자체가 무너졌기 때문입니다. 주거 불안은 결혼을 줄였고 결혼 감소는 출산 급감으로 이어졌으며 그 결과 일본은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고령화와 인구 감소를 동시에 겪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일본의 인구 문제는 문화가 아니라 주거와 경제 구조가 만든 결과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한국도 일본처럼 가는 것 아니냐고 말을 합니다. 현실은 한국이 일본보다 더 위험할 수 있다는 데 있습니다. 한국은 한때 주택가격 대비 소득 비율이 일본보다 더 높았습니다. 청년 가계부채 비중도 훨씬 큽니다. 집을 마련하는 순간 이미 인생의 상당 부분을 빚으로 시작해야 합니다. 여기에 결혼과 출산이 더해지면 소득 공백과 지출 증가는 동시에 발생합니다. 이 구조 속에서 출산은 도전이 아니라 감당할 수 없는 리스크가 됩니다.
일본은 장기 침체 속에서 서서히 무너졌다면 한국은 짧은 시간에 더 높은 압력으로 같은 문제를 마주하고 있습니다. 결혼과 출산 기피를 바꾸기 위한 핵심 해법은 무엇일까요? 출산 장려금이나 캠페인만으로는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핵심은 구조입니다. 청년과 신혼부부가 실제로 들어갈 수 있는 주택 공급이 필요합니다. 장기 거주가 가능한 가격과 위치의 주택입니다. 수도권에 집중된 일자리와 기회를 분산해야 합니다. 이 문제는 정부와 기업, 지자체가 함께 고민하면서 해결해야 할 어려운 과제입니다. 주거비 문제는 결국 일자리 문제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집, 일자리, 금융 이 세 가지가 함께 움직이지 않으면 결혼과 출산은 기대하기가 힘듭니다. 일본의 경험은 분명한 경고이면서 좋은 사례입니다. 왜 청년들이 겪고 있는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하지 않으면 국가 경쟁력 붕괴로 직결되는가? 수출 규모, GDP, 기술력 등 국가 경쟁력을 나타내는 여러 수치가 있지만 그 모든 경쟁력의 바닥에는 단 하나의 공통된 전제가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재생산되는 인적 기반, 다시 말해 사람입니다. 출산율 붕괴의 문제는 미래의 노동력, 소비자, 납세자, 병역 자원, 그리고 혁신 주체를 동시에 잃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먼저 노동시장이 흔들립니다. 젊은 인구가 줄어들면 기업은 인재를 확보하지 못하고 산업의 확장과 전환이 늦어집니다. 이는 장기적으로 산업 경쟁력의 공동화를 불러옵니다. 다음은 내수 기반의 붕괴입니다. 출산이 줄어든 사회에서는 주택, 교육, 소비, 서비스 수요가 구조적으로 감소합니다. 내수가 약한 국가는 외부 충격에 극도로 취약해집니다. 재정구조 역시 급격히 악화됩니다. 일하는 세대는 줄어드는데 고령화로 인한 연금, 의료, 복지 지출은 늘어납니다. 결국 국가는 세금을 올리거나 부채를 늘리거나 미래 투자를 줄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 선택은 모두 다음 세대의 경쟁력을 잠식하면서 청년들에게 무거운 짐을 지도록 강요하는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청년들이 결혼과 출산을 포기하게 만드는 사회는 미래 계획이 사라진 사회입니다. 이런 환경에서 창업과 혁신, 기술 축적은 구조적으로 위축될 수밖에 없습니다. 일본의 잃어버린 30년은 우리에게 많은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인구 구조가 무너지면 통화 정책도 재정 정책도 근본적인 해결책이 되기 어렵습니다. 주거 문제를 방치한 국가는 결국 경쟁력을 잃습니다. 이것은 한마디로 국가 생존의 문제입니다. 한국은 일본이 걸어간 길을 피할 수 있을까요? 일본은 문제의 원인은 알았지만 근본 구조를 바꾸는 데 실패했습니다. 반면 한국은 아직 인구 붕괴의 초입에 서 있습니다. 아직 되돌릴 수 있는 시간이 있다는 뜻입니다. 청년과 신혼부부가 안심하고 장기적으로 거주할 수 있는 주거 구조와 환경을 구축하는 작업은 정부의 최우선 정책 과제일 것입니다.